당서 정광용입니다. 푸틴이 심정지 상태로 심장마비로 쿵 쓰러져 가지고 심폐소생술로 회복했다. 이런 보도가 나오자 러시아는 오늘 멀쩡한 모습을 공개했는데 사진 공개를 하면서도 그 사진의 촬영 일자를 적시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면 더 이상해지죠. 이게 대체 어찌된 일인지 한번 찾아가 보겠습니다. 이게 최초로 나온 거는 어제 저녁 때부터 이게 막 돌아다녔습니다. 처음에는 이 보도 소스는 제네럴 SVR이라는 데고, 여기는 좀 이따가 제가 이야기 드릴게요. 이것이 나오고 나서 영국의 타블로이드지 미러와 익스프레스지, 타블로이드판은 신뢰도를 그렇게 높게 볼 수는 없죠. 타블로이드판에서 23일, 현지 시간 23일 푸틴의 건강 이상설을 제기해 왔던 텔레그램 채널 제네럴 SVR을 인용해 가지고 푸틴이 지난 22일 밤 심정지를 일으켜 가지고, 심정지는 심장마비로 심장이 멈추는 겁니다. 그래가지고 구급 요원들로부터 긴급 조치를 받았다라는 주장이 나왔다고 보도했습니다. 지금 저기는 제가 원문은 러시아어로 되어 있는데 영어 번역본을 가져왔습니다. 영어 번역본을 가져와가지고 중요한 것만 간추려서 보고 했는데, 원문 영어 번역본을 보면은 러시아어를 영어로 번역한 걸 보는데, 친애하는 구독자와 제 채널을 방문하신 방문객 여러분, 어제 21시 05분 모스크바 타임, 저기 모스크바 시간으로 어제 21시 5분경 관저에서 근무하던 블라디미르 푸틴 러시아 대통령의 경호원들은 대통령의 침실에서 소음과 무엇이 떨어지는 소리를 들었다. 두 명의 보안요원이 즉시 대통령의 침실로 뛰어가서 푸틴이 침대 옆의 바닥에 누워 있고 음식과 음료가 뒤집혀진 테이블을 발견했다. 아마도 푸틴이 쓰러지자 테이블과 식탁보 이런 접시를 쳐서 바닥에 떨어뜨리면서 소음이 발생했을 것이다. 푸틴은 바닥에 누워 눈이 뒹굴뒹굴 뒤집혔고 경련을 일으키면서 몸을 구부렸다. 이거 급성심근경색에 해당되는 겁니다. 제가 이걸 알아봐서 아는데 제가 급성심근경색 환자입니다. 굉장히 아픕니다. 심장이. 뭐 상상 총 맞았다는 정도로 아픕니다. 어쨌든 바닥에 누워 눈이 뒤집혀 경련을 일으키며 몸을 구부렸다는 걸 보면은 급성 심근경색 같고 그것으로 인해서 심정지로까지 간 것 같고, 자, 관저에서 근무 중이며 인접한 방 중 하나에 위치한 의사가 즉시 호출되었다. 의사들은 대통령이 심정지 상태라고 판단한 후 심폐소생술을 실시했다. 제때 즉시의 도움이 제공됐고 심장이 뛰기 시작하고 회복되었고 푸틴은 의식을 되찾았다. 대통령은 심폐소생술에 필요한 의료장비가 이미 설치된 독특설 공간으로 옮겨졌는데 사실상 최신 기술을 갖춘 중환자실이다. 푸틴의 상태는 안정되어서 지속적인 의료 감독, 의료 보호를 받고 있다. 그러자 러시아가 이걸 제공했습니다. 오늘 현지 시간 23일 푸틴의 집무실 회의 장면을 공개했는데 이 사진을 보면 멀쩡하죠. 가장 멀쩡해 보이는 사진입니다. 요 제가 참고로 가져온 사진은 손발을 떨고 있는 사진이에요. 가장 멀쩡한 사진을 공개했는데, 집무실 회의 장면을 공개했는데 촬영 날짜나 일시 장소를 공개하진 않았습니다. 집무실이라는 데까지만. 계속 그동안 건강 이상설이 불거져 왔던 푸틴이 이번에는 침실에서 심정지 상태로 발견돼 가지고 심폐소생술을 받았다는 주장. 이것이 설사 루머라 하더라도 전 세계는 관심을 기울일 수밖에 없고, 루머가 아닐 가는 경우에는 이건 어떡하느냐. 자, 제네럴 SVR은 이게 텔레그램 채널입니다. 밤 9시 5분께 방금 이야기 드렸듯이 푸틴이 막 쓰러져가 뒹굴고 있었는데 눈알이 돌아가고 있었다. 특별 중환자실에서 의식을 되찾고 상태가 안정됐다. 그런데 이 제네럴 SVR이라는 채널, 이것이 더 궁금하죠. 어떻게 알았을까? 이 사람, 이 제네럴 SVR을 운영하는 사람은 전직 크레믈린궁 러시아 정보 요원이 운영하고 있다고 추정되는 사이트입니다. 이 제네럴 SVR은 푸틴에 대한 각종 루머를 올리면서도 그동안 근거를 제공하지는 않았습니다. 어디 발 기사다 또는 사실상 이 근거를 제공하는 것도 사실 위험하죠. 정보 소스를 제공하면 정보 소스가 닫히니까. 이 제네럴 SVR은 푸틴의 암 수술설, 초기 파킨슨병 진단설, 파킨슨병 진단설 이거는 책상 붙들고 있는 거나 다리 떨고 있는 거 보면은 사실일 가능성도 높죠. 그리고 계단에서 발을 헛디뎌 가지고 똥을 싸버린 사건, 대변 실수설을 제기한 적이 있었습니다. 아울러서 크레믈린궁 발표와 달리 우크라이나 점령지를 방문했던 것도 푸틴이 아니라 푸틴의 대역이었다는 주장도 한 바 있는데 그때 당시 사진 보면 좀 다르죠.
크레믈린궁은 이번 건강 이상설에 대해서 입을 꽉 닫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 사진을 공개함으로써 간접적으로 푸틴은 멀쩡하다 하는 식으로 반박한 셈입니다. 사진 촬영 시점을 공개해 주면 참 좋겠는데 크레믈린궁은 사진 촬영 시점을 공개하지 않고 평소처럼 정상적인 모습으로 집무실에서 회의하고 있다, 이런 이미지의 사진을 올렸습니다. 푸틴의 건강 상태는 작년 2월 달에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침공한 이후 국제사회의 비난이 쏟아질 때마다 이런 건강 이상설이 터져나왔고 그때마다 국제사회의 초미의 관심을 받아왔습니다. 당시 저 밑에 있는 사진 보면 세르게이 쇼이구 국방장관과 탁자를 사이에 두고 회의를 하면서 그 당시 부들부들 떨고 있는, 그러니까 손을 떠니까 손이 자꾸 떨리니까 안 떨게 하기 위해서 탁자를 딱 잡고 있는 사진이, 이거 뭐 안 보신 분이 없을 거예요. 자, 그러면 결론, 진짜냐 아니면 루머냐? 자, 제가 판단하기로는 우선 제너럴 SVR이라는 채널이 신뢰성이 그렇게 높은 채널이 아니었다. 그동안 푸틴의 건강 이상설 및 각종 의혹은 계속 보도해 왔는데 루머의 근거는 되는데 그 출처나 이런 데 대해서 일체 공개를 하지 않고 언급도 하지 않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그 이후에 푸틴이 건강이 회복된 걸 또 볼 때는 아닐 가능성이 높다. 루머일 가능성이 높다. 더군다나 영국 타블로이드지 미러나 익스프레스가 아닌 다른 메이저 언론들, 외신의 메이저 언론들이 이걸 대서특필하지 않는 것을 보면 이것은 루머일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 라고 보아집니다. 아까 저기 어느 분께서 댓글을 올리셔가지고 제보고 이거 좀 분석해달라고 댓글을, 채글을 올리셨던데, 사실 저도 이거 처음 본 거는 오늘 아침 일어나자마자 보긴 봤습니다. 봤는데 다른 외신 아무리 찾아봐도 안 나오더라고. 제가 그걸 체크할 때는. 그래서 루머일 것이다 라고 무시하던 것이었는데 아까 누군가가 이것 좀 분석해달라고 해서 다시 찾아보고 분석해서 여러분께 알려드립니다. 자, 지금 현재 뭐 어쨌든 간에 푸틴의 심정지, 심장마비로 쿵 쓰러져 가지고 뭐 저기 심폐소생술로 살아났다. 이거는 하여튼 관심을 끌기에는 충분한 소재인 것은 틀림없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 이제 뭐 푸틴의 건강 여러분이나 저나 이거 호기심이 잔뜩 가는 것은 사실입니다. 그렇지만 신뢰성을 주기에는 아직은 저는 루머 차원이다라고 판단합니다. 아직 신뢰성 위쪽으로 올라가지는 않은 상태다. 그 다음에 이제 푸틴이 앞으로 한 일주일 동안 움직이는 거 보면 또 나올 수가 있겠죠. 그때 움직일 때 동영상이 있다면 얼굴 표정이나 이런 걸 보면은 짐작할 수 있는 게 많이 나올 겁니다. 조금 기다려보면 사실 여부가 확인되겠죠. 현재 단계로서는 저는 루머라고 판단을 합니다. 잠시 후 또 다른 주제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